국산 자동차 브랜드 중 가장 신뢰감이 가는 에스유브이를 이야기할 때 절대 빠지지 않는 자동차가 있다. 바로 기아자동차의 모하비다. 내구성이 좋고 잔고장이 없기로 유명해 한번 모하비에 입문하면 다른 차는 절대 못한다고 할 정도다. 특히 국내 유일이기도 한 모하비의 브이식스 삼 점 영 리터 디젤 엔진에 대해 알아본다. 모하비는 지난 이천팔 년 기아차의 플래그십 에스유브이로 출시되어 현재까지 그 명맥을 이어오고 있다. 비결에는 크고 강인한 디자인과 차체, 플래그십이라는 상징성 등 여러 이유가 있겠지만 그 중에서도 강건한 프레임 바디를 놓을 수 없다. 모하비는 전 세계적으로도 보기 힘든 후륜 구동 기반의 프레임 바디를 기반으로 해 정통 에스유브이 다운 면모를 자랑한다. 특히 모하비는 플래그십이라는 상징성에 걸맞게 가장 크고 강력한 엔진들이 탑재됐다. 가솔린 엔진은 무려 브이에잇 형식의 배기량만 사 점 육 리터에 달했고 최고 출력도 삼백사십 마력에 이르렀다. 디젤 엔진도 막강했다. 육 기통 삼 점 영 리터 S1 디젤 엔진은 터보차저를 탑재해 최고 출력 이백오십 마력, 최대 토크 는 오십오 토크에 달했다. 에스투 디젤 엔진은 이백육십 마력 오십칠 점 일 토크에 달했다. 당시 승용 디젤 엔진 중 배기량과 출력 토크는 최고 수준이었다. 이외에도 육 기통 삼 점 팔 리터 가솔린 엔진도 추가되는 등 최소 브이식스 이상의 엔진이 탑재되어 왔다. 하지만 이중 현재의 모하비까지 살아남은 엔진은 브이식스 삼 점 영 리터 디젤 엔진이 유일하다. 그도 그럴 것이 모하비의 브이식스 삼 점 영 리터 디젤 엔진은 출시 초기부터 지금까지 꾸준한 개선을 거치며 변화에 대응해왔다. 실제로 이천팔 년 이 브이식스 삼 점 영 리터 디젤 엔진의 최고 출력은 이백오십 마력, 최대 토크는 오십오 토크였다. 이에 더해 기아차는 추후 개선을 통해 최고 출력은 이백육십 마력, 최대 토크는 오십육 토크까지 끌어올렸다. 리터당 출력 팔십육 마력을 구현해낸 이 엔진은 수입차와 견주어도 전혀 뒤지지 않을 정도였다. 그러나 진화는 여기서 그치지 않았다. 기아차는 이천십육 년 더 뉴 모하비를 선보이면서 브이식스 삼 점 영 리터 디젤 엔진을 한층 강화했다. 최고 출력은 이백육십 마력로 동일했으나 최대 토크가 오십칠 점 일 토크에 이르렀으며 최대 토크의 발현 범위를 천오백에서 삼천 알피엠으로 끌어내렸다. 모하비 더마스터에도 해당 엔진이 탑재되고 있다. 급격하게 강화된 디젤 규제에도 불구하고 대배기량 디젤 엔진이 살아남았다는 것도 포인트다. 그만큼 모하비의 브이식스 삼 점 영 리터 디젤 엔진은 환경 규제에 꾸준히 대응하며 친환경성도 높여왔다. 실제로 약 이백십에서 이백사십 그램 케이엠를 보였던 이산화탄소 배출량은 현재 이백구에서 이백십일 그램 케이엠까지 낮아졌다.
또한 요소수를 활용해 강화된 유로 육 규제에 성공적으로 대응하는 등 전 세계적인 환경 규제를 무난히 통과해왔다. 그러나 이처럼 겉으로 보여지는 스펙만 번지르르하고 고장이 많거나 내구연한이 짧았다면 브이식스 삼 점 영 리터 디젤 엔진 역시 살아남지 못했을 것이다. 요즘 소비자는 까다롭고 눈높이도 높기 때문이다. 하지만 브이식스 삼 점 영 리터 디젤 엔진은 모하비와 십이 년간 합을 맞춰왔고 거대한 차체를 오랜 기간 별탈 없이 이끌어왔다. 실제로 모하비를 오랫동안 소유해온 오너들도 타 사례 대비 특별한 엔진의 고장은 없었다고 한다. 물론 낮은 확률로 불편을 느낀 소비자도 존재하긴 하나 이러한 문제가 대다수의 차량에 공통적으로 나타나는 고질병은 아니라는 의미다. 오너들도 소모품만 적기에 교환해주면 십만 케이엠, 이십만 케이엠는 문제없다는 입장이 대다수다. 중고차 시장의 거래 사례도 모하비의 내구성을 뒷받침한다. 물론 차량 자체가 출시된 지 수년의 시간이 흘렀으므로 주행거리가 많은 것은 당연하다. 하지만 비슷한 연식대의 타 차량은 십만 케이엠 후반대의 매물이 많은 반면 모하비는 이십만 케이엠는 기본이고 간혹 삼십만 케이엠대 매물도 발견할 수 있다. 누구보다 중고차의 상태를 잘 아는 해당 업종의 종사자들도 더 이상 주행이 어려울 것 같거나 상품으로서의 가치가 없는 차종은 매입하지 않는다. 모하비의 내구성을 보여주는 다른 사례도 있다. 바로 군용차에 모하비의 브이식스 삼 점 영 리터 디젤 엔진이 탑재되고 있다는 사실이다. 모하비의 브이식스 삼 점 영 리터 디젤 엔진은 토크가 매우 강력하고 저속에서부터 최대 토크가 발휘되어 오프로드에서 우수한 성능을 자랑한다. 여기에 검증된 내구성까지 더해져 현재는 기아자동차가 개발한 국군 전술 차량에도 탑재되고 있다. 모하비의 브이식스 삼 점 영 리터 디젤 엔진이 탑재된 군용 차량은 육십 퍼센트의 등판 능력 및 사십 퍼센트의 횡경사 주행 능력을 자랑하며 영하 삼십이 도에서 시동이 걸릴 정도로 내구성이 뛰어나다. 다시 말해 까다로운 군용으로 사용된다는 것은 모하비의 내구성이 검증되었다는 의미이기도 하다. 과거 에아그룹 내에서 공통적으로 사용됐지만 현재 브이식스 삼 점 영 리터 디젤 엔진을 사용하는 차량은 모하비가 유일하다. 사실상 모하비만을 위한 엔진이라고 할 수 있다. 하지만 그럼에도 기아차는 예산을 투입하고 발전을 거듭하며 십이 년간 꾸준히 사용해왔다. 이는 그만큼 모하비와 브이식스 삼 점 영 리터 디젤 엔진의 궁합이 뛰어나고 내구성과 성능 등 모든 것이 갖춰졌다는 반증일 것이다.